아이폰 맥세이프 카드 지갑 추천 TOP 3. 맥세이프 마그네틱 가죽 지갑은 아이폰 사용자들에게 매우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외관이 세련되고 카드 포켓과 보관함 덕분에 소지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anti-scratch 기능이 있어 일상 사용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자기 기능 덕분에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거치대 케이스로도 활용 가능해 영상 시청 시 매우 유용합니다. 아이폰 11부터 15까지 호환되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훌륭한 액세서리입니다. 맥세이프 마그네틱 가죽 지갑 케이스는 아이폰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하며 카드홀더 기능 덕분에 소지품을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일상적인 스크래치와 물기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주며 무선 충전도 지원해 매우 실용적입니다. 가벼운 무게로 휴대하기 편리하고 자기 고정력 덕분에 사용이 간편합니다. 전체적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겸비한 훌륭한 액세서리입니다. 마그네틱 가죽 지갑 카드홀더는 사용자의 편리함을 잘 고려한 제품입니다. 특히 맥세이프 호환성 덕분에 아이폰 13, 14, 15 프로 맥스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안정적인 거치가 가능합니다. 자기력이 강해 카드나 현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무선 충전 기능도 지원해 실용적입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일상에서 사용하는 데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휴대폰 스탠드로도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선사하는 제품입니다.